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자, 우리 아이스크림 마들렌 제니어 정혜님, 예, 고맙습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자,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반만 누르셨네. 자, 오늘은 일요일 자동 12장 정도 보고 조금 설명드리고요. 모의번호하고 끝수 정리 한번 해볼게요.
번호가 뒤로 다 몰려서 30번 때는 두 수, 세 수, 뭐 이렇게 그죠? 그렇게 예상을 했었고. <coughs> 자, 앞에 다 날라갔고 <laughs> 26, 33, 그죠? 31, 32, 33에 필출, 36, 37, 38, 39 이쪽에 필출. 뭐가 빠졌는데? 아, 30 빠졌구나. 0 끝이 33. 자, 주체는 모의번호, 아니요, 전주 보벌이기 때문에 약수로 보죠? 약수로 보는 정도인데. 40대 41, 1끝에서 21. 지난주 5, 6, 7, 8 끝에서 5끝은 약간 6, 7, 8 끝에 나올 거다. 6, 7, 8 끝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6, 8 끝이 나왔죠. 6, 8 끝. 그리고 앞에 1, 2, 3 끝에 있을 거다. 1끝, 3끝. 요건 뭐 한 끝, 두 끝, 심지어는 세 끝까지 거의 나오죠. 5끝은 앞에서도 약하다고 그랬으니까 0끝, 8끝. 그리고 안 나온 끝 중에 9끝, 0끝. 자, 지난주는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요거는 조합할 때 각 파트별로 한 끝이라도 들어간지를 확인을 꼭 하고 조합을 하셔야 합니다. 거의 그렇게 나오니까. 그죠? 26, 26, 27, 18에 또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28은 아니고. 결국 2월은 일반함이 26밖에 없다고 그랬으니까 26 올라왔고. 일단 보벌에서 올라온 수는 일단 약수죠. 제 기억에 3연승 나온 적이 딱 한 번인가 두 번 있는데. 그죠? 그리고 이제 26, 2월 된 놈들은 일단 약수로, 물론 두 개 나온 놈이 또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보긴 봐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보벌 21. 연속으로 잘 안 올라오죠, 연속으로. 그럼 일단 요 두 놈 빼면 2월 태상수가 이렇게 되는 거죠. 2월이 없을 수도 있지만 나오면 여기서 나온다고 봐야 되죠. 그리고 이제 날짜수 22 뭐 이런 건 좀 약수로 빼야지. 자, 그래서 이번 지난주도 8끝, 9끝, 0끝. 그런 8끝, 9끝, 0끝에 또 있다고 봐야 되고요.
8, 9, 9, 끝, 0 끝. 0 끝은 조금 애매하죠. 0 끝 한번 나오면 종종 또 나오니까 확인을 좀 확인해야 되는데, 8, 9 끝에 있을 거예요. 8, 9 끝. 0 끝도 물론 좀 보긴 봐야 되는데 8 끝, 9 끝 중에 꼭 가져 들어가야 돼, 이번 주에. 8 끝, 9 끝 중에 꼭 있는 거죠. 그리고 21번, 22일, 99회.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요게 요거죠. 한 개 끝수, 두 개 끝수, 심지어 세 개 끝수가 다 나오는 경우가 있고 아주 드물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주 나와요. 이번 주 나오는데 다 봐야 되는 끝수 이번 주 중요한 수. 그리고 나왔던 1, 3, 6 끝 요건 이제 부수적으로 찾아봐야 되고 2, 4, 5, 7 끝 이게 안 나온 끝 중에 또 있을 거고. 어쨌든 이제 세 개 파트로, 물론 이제 중복되는 끝수가 들어가 있긴 하죠. 뭐가 들어가 있나? 9끝 하고 1끝 이렇게 네 개 파트, 최소한 세 개 파트로 구분을 해서 꼭 반영을 해야 되고요. 뭐 이 번호에서는 안 나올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나왔나? 안 나왔죠? 역시 전주 거에서도 최종적으로는 나오면 그 정도로 추추해 봤는데 사실 이제 21, 13중 이렇게 보고 왔는데 역시 몰라가 안 나왔죠? 여기 연속자리 역시 다 제외. 40번 땐 41, 42, 45 정도니까 그 정도고 역시 안 나왔고, 여기도 연속자리인데 여기도 연속자리면 거의 안 나오죠. 여기도 뭐 다 죽은 수들이어서 이게 다. 이제 3위는 이제 31, 32, 33이 꼭 있으니까 구간상 봐야 되는 거고, 여기 보볼로 15, 27, 28, 29, 42, 44, 14. 퐁당퐁당 거리들이 <laughs> 보볼로 나와서 여기서는 28은 좀 약하게 봐야죠. 연속 잘 안 나오니까. 그리고 저 밑에 29에 영향받고 내려온 수라 다시 26에 영향받고 올라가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28은 일단 약수죠. 나머지 중인데 29도 조금 약하게 봐야 되는 거죠. 조금 약하게 봐야 돼. 결국 그러면은 14는 이제 보불 자리가 있고 또 애매한 수예요. 저기가 구간상. 물론 구간상 들어가는 수긴 한데 결국은 대상수가 이렇게 될 거예요. 예, 주초에는 이제 가끔 이렇게 한 번씩 건너뛰어서, 근데 지난주 보불로 나왔기 때문에 정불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수가 두 수는 들어 있어요. 물론 이제 주초니까 자동 분석을 해봐야 정리가 되는 거고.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 현들 들어와 계신데, 그리고 이제 꽃감 남은 게 있죠. 꽃감. 꽃감 지난주 뭐 나왔어? 33 나왔잖아. 33. 나머지 수에 또 나올 거예요. 꽃감 오래 매달린 게 있고, 최근에 매달은 거 있고, 최근에 매달은 거에서 또 나올 거예요. 자, 이제 자동 봅시다. 왜 자빠졌어? <laughs> 자빠지고 그래. 1625수 25. 지금 형태로 봐서는 좀 약할 거고요. 이거 18번. 이거 나온 지 꽤 되죠? 그래도 18번도 많이 볼 것 같은데. 약수의 주초에는. 여기 4세로 그죠? 11, 14번, 11, 18, 2, 5, 3, 2, 3, 아, 3, 9 나왔구나. 계속 안 나온 18, 2, 5, 3, 2 중에 한 수 정도 관심을 갖고 계속 봐야 되는데 이번 주도 약하게 잡혀요. 그 정도 보시고 여기 14래 위로 이거 조금 관심 갖고 좀 봐야 되는 수 구간상 강한 수는 아니고.
그리고 2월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2월 33, 38, 39, 41. 그 중에 한 수나 두 수. 잘하면 두 수도 가능하게 보입니다. 메모들 잘 하시고요. 제가 자료로 설명 안 하고 주댕이로만 떠들으니까 <laughs> 메모를 잘 하셔야 돼요. 왜 이렇게 삐딱선을 탔어? 이제 보면은 10번 대가 2주 연속 멸이죠. 그럼 이제 출로 봐야 되고 30번 대 출이고요. 40번 때도 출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분석해 봐야 되고, 결국 멸이 되면은 이제 단번 때 아니면 20번대로 봐야 됩니다. 이제 골고루 나올 수도 있지만 멸이 된다면 그렇게 봐야죠. 이제 모의번호 형태를 보면 좀 어느 정도 잡힐 거고. 자, 여기 별로 볼 거 없고. 사진을 어떻게 찍었어? 지 자빠져서 찍었어 그래. 여기 D열에 22, 23, 24, 3연번 있는데 22는 날짜 쓰니까 20번 때. 20번 때는 아주 간단하죠. 23 앞에는 24만 보면 돼. 21 보볼 22 날짜수 25 약수. 그러니까 23, 24만 보면 되죠. 20번 때 앞에는. 후반에는 이제 27만 보면 되죠. 28을 약하게 봐야 되고, 물론 26도 보긴 해야 되는데 이제 2월 된 수니까 주체는 약하게 봐야 되니까 20번 때도 이제 현재 가게 정리하면 23, 24, 27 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한 거죠, 20번 대가. 30번 대가 또 두 수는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지난주에도 두 수 이상 잡혔는데.
똑바로 안 서? 여기 24 삼수, 37 삼수, 3839면은 좌우에 있는 37과 40은 조금 약하게 봐야 되는 거죠. 조금 약하게 봐야 돼요. 그리고 같이는 잘 안 나오고 어쩌다 한번 그럴 때가 있긴 하는데 보통 그렇게 잘 안 나오죠. 그래서 봤을 때 여기 만약에 이사를 가져가면 37을 같이 안 나온다고 봐야 되고, 얼마나 좋아. 20번 때 딱 세 수를 줄여줬잖아요. 그죠? 10번 때도 잘하면 두 수예요. 세 수까지는 좀 어려워 보이고, 10번 때도 30번 때도 둘 이상. 그럼 거기에 넷, 넷이나 다섯. 40번 때 나오면 하나. 그러니까 그 단번 때하고 20번 때에서 이제 나오면 하나씩, 하나 정도로 봐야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끝 주시해서 봐야 되는데, 만약에 이번 주 이 끝이 안 나오면 다음 주 필출이에요. 이번 주 만약에 안 나오면 나와도 또 나올 수 있지만 너무 꼭 하세요. 천기누설 다음 주에 이 동끝까지 가능한 회차입니다. 다음 주가. 이번 주 나오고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끝은 이제 한번 나오면 종종 그러니까 자료상으로는 다음 주에 이 동끝 나오는 걸로. 그러니까 꼭 체크해 놓으시고요. 적자 생존이 아니고 적자 당첨. 날짜 수가 조금 잘 안 나오죠. 좀 가끔 나오긴 하는데 지난주도 이 끝 안 나왔고 계속 안 나오는 건 아니고, 아 저기 지난주 뭐지? 오끝. 오끝은 자동 분석에서는 제로 잡혔으니까. 이 끝 2번 12, 22, 32, 40인데 일단 22 아니고요. 12번도 약해요.
그럼 2번 32, 42 정도 그냥 그 정도 그냥 관심 갖고 보시면 되고, 아직 이번 주는 필출까지 아직 아니고요. B라인에 15, 25, 26, 27, 그죠? 26, 27, 뭐, 요 정도만 보면 돼. 20번 후반엔 나올 게 없죠. 초반은 그렇게 보는 거예요, 초반은. 1번 삼수 서 있는데 전체 흐름상은 조금 약하게 봐야 되는 자리고, 우리 회원들 제가 방송에서 몇 번은 99에 아니면 1200, 200회죠? 99에 200회, 1200회. 그때 나온다는 수 꼭 보고 계시고요. 기억하고 있는 건지 모르지 뭐. 그건 내일 파일 흐름 분석에서 그건 표 갖고 보여드릴게요. 지난주도 자동 분석 보면 이제 쌍수가 좀 걸렸죠. 쌍수. 근데 11 아니고, 그죠? 44 아니었고 20이나 33 정도였죠. 둘 중에 하나. 그거 이제 안 나온 3연번 구간 22, 21, 22 주체는 조금 강하게 봤는데 21이 제로 잡혀서 20인가 근데 22도 마땅치 않아서 20번 때는 지난주도 어거지로 봐도 22, 24, 26 이거밖에 없었죠. 26이 어차피 2월이니까. 자동이 별로. 23번도 날짜 엽수. 물론 가끔 나와요. 날짜 엽수도. 23번도 좀 약할 거예요.
넘어가고 여기 383944 중복이죠. 저럴 때는 보통 이제 나와도 한 수 정도 나오죠. 잘 안 나오기도 하고. 이거 이번 주는 38, 39, 44 다 봐야 되는 수죠. 38, 39, 33, 38, 39, 41 중에 2월 정도 봐야 되고, 40번 때는 뭐 이제 계속 좀 봐야 되니까. 자, 마지막 장입니다. 59에 363738 세로 3연번 다 봐야 되는 수예요, 저기. 다만 이제 당분 흐름상 37은 조금 약하게 봐야 되는 거고. 네, 그 정도의 자동이 시원찮습니다. 자, 자동은 그냥 한번 이 정도로 보시고 설명드린 내용 잘 체크 좀 하시고요. 자, 오늘 자동 12장은 이 정도로 설명드리고, 8장은 내일 할게요. 아직 안 올라와서. 그리고 또 한 10장 정도 준비해 놓은 거 있는데 그건 이제 시간 될 때 조금 좀 올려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